오늘 날씨가 좋아서 많이들 나오셨나 보다.
너무 좋다.
우와, 광주 벚꽃의 명소 중외공원. 아, 저런 데가 있구나.
아버지 첫 벚꽃 아니에요?
맞아.
첫 벚꽃이잖아요.
야, 이거 뭐냐? 이게 놀이동산이야?
네, 놀이동산이에요. 너무 좋다.
아, 이렇게 진짜 둘러싸였구나.
어.
이야, 이거 뭐, 아버지 이거 보세요. 아버지 이거 보세요.
안 좋은 기억이 있으신데. <laughs> 만나자마자 놀이공원 가서 그 안 좋은 기억이
아, 왜 이렇게 달리기가 빨라. 아버님!
<laughs> 아, 왜 사람 많은데?
사람도, 아버지, 사람도
아이, 다 큰 사람이 왜 이래?
아,
바이킹은 안 탈 거지?
바이킹 안 타요.
안 타지?
저도 멀미 나서 안 타요.
안 타지, 바이킹? 진짜야?
네, 안 타요. 네, 안 타요.
오케이.
진짜 안 타요. 진짜.
좋아.
가자.